난 이런 거 신은 적 없는데, 이 바람둥이. 흥. 기사님, 일단 집에 가주세요. 돈은 드릴게요.
야, 너 내려.
택시는 아니지만 꽉 잡아요.
남친이 바람 핀다고 차에서 뛰어내렸는데 하필 정의의 사도 차에 탑승. 웬 놈이 괴롭히는 줄 알고 바로 풀악셀 밟아주십니다. 근데 이게 웬걸? 울다 보니 차에서 오천만 원짜리 빚문서가 보이고, 아 기사님 겉은 멀쩡한데 속은 빚쟁이셨군요.
어, 그거 제거 아닌데.
쉿, 괜찮아요. 억지로 변명하지 않아도 돼요. 여긴 미슐랭 삼 스타 제국 호텔이에요. 제 사촌이 매니저라 오십 퍼센트 할인돼요. 고마워서 밥 살게요.
빚이 좀 많으시네. 딱한 사정에 마음이 약해진 여자 최고급 호텔로 모십니다.
어쭈 고작 저런 남자랑 사귄다고? 마침 동창회 중인데 어디 그 남자 데려올 수 있어?
아니 밥 먹으러 왔다가 웬 진상을 딱.
제발 오늘 하루만 연기해줘요. 여기 십만 원이에요.
알바, 좋죠.
좋습니다. 십만 원짜리 알바 고용 완료.
우와, 저 차 번호판 장난 아닌데?
속지 마세요. 저 차 훔친 차입니다. 저 차랑 번호판 제국 그룹 하 회장님 차야. 여기 비서실장이 제 친구인데 당장 잡아가라고 할게요.
좋아요. 윤 실장, 잠깐 내려와.
하 회장?
어디서 감히 제 이름을 팔아 사기를 치나요? 변호사 고소장이나 딱 기다려요.
알고 보니 빚쟁이 알바생의 정체는 이 제국 호텔 하 회장님. 똥차 가고 새 차 왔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.